안녕하세요. 진희쌤이고요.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이십 학년도 사월에 글의 요지 묻는 문제였고 이 지문 보면서 아, 굉장히 찔렸어. 되게 좋은 내용이야. 내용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고 쌤도 뭔가 좀 바뀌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무슨 얘기인지 첫 번째 문장 가서 보니까 파키스탄의 rule states 이런 법칙이 있나 봐. 파키스탄 법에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있는데 어떤 얘기 해주는 건지 that절 뒤에가 중요하겠죠? That 뒤에 보니 글의 소재 일이었습니다. work, 일이라는 것이 expands, 확장한대. 근데 뭐 하기 위해서? To fill the time, 시간을 채우기 위한 건데 그냥 시간이 아니고 available for its completion. 이때 its 가리키는 거 앞에 나온 그 일 되겠죠? 그럼 이 일의 완수를 위해서 이용 가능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일이 어떻게 된다? 끝없이 확장이 된대. 쉼표 뒤에 부연 설명 essentially, 본질적으로 의미하면서. 근데 뭘 의미해? That 뒤에 보니 우리의 업무, 즉 앞에 나온 우리의 일 되겠죠? 일, 업무라는 것은 will take us, 우리에게 취하게 해, 들게 한대. 더 많은 시간을 to complete, 완수하기 위해서. 만약에 우리가 뭐 한다면? allot, 할당하는 거죠. 더 많은 시간을 for their completion. 이때 their 가리키는 거 앞에 나온 그 task 되겠죠. 아, 그럼 무슨 얘기야? 업무나 일 같은 거에 내가 시간을 배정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일이 어떻게 돼? 늘어지는 거죠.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였고요. 그래서 그 아래 문장 가서 확인해 보니 limiting your time, 시간을 제한시키는 것, on task, 업무에 있어서 바로 그것이 동명사 주어고요. may sound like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. 어떤 식으로? 제한을 하는 것이 it will add more stress, 더 많은 압박을 주는 걸로 느껴질 수가 있어. To your day, 당신의 하루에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 보여. 하지만 it will actually, 즉 시간 제한 두는 것은 실제로 have the opposite effect, 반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럼 시간 압박을 주는 거는 스트레스를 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뭐 한다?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플러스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말을 하겠구나 예측할 수 있고요. 세미콜론 뒤에 보니 when 주어 동사, 당신이 부과할 때 deadline, 데드라인 똑같은 말이 앞에 나왔던 limiting your time on task 되겠죠. 업무에 시간 압박 주는 거, 이러한 마감 날짜를 제한한다는 것이 쉼표 뒤에 보니 you will be able to, 당신이 뭐 할 수 있는 것이다? 더 잘 focus on, 집중할 수 있는데 어디에 집중할 수 있는지 what 뒤에 알려주고 있죠. What needs to get done, 이루어져야 할 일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준대. At any given moment, 어떠한 주어진 순간에 있어서. 쉼표 뒤에 부연 설명, 분사구문 분명히 defining, 뭐 해주면서? 규정해주면서 당신의 일 스케줄을 그 날을 위해 정확히 규정해주면서 좀 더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에 집중을 할 수 있게 해준다 라고 이미 주제가 보이는데 대놓고 명령문으로 확실하게 본인 주장 알려주고 있네요. 여기 이 문장 명령문 나왔죠? 동사 원형 set a challenging time limit. 뭐 하시라고 하나요?
Challenging이니까 나에게 도전을 주는, 약간 압박을 주는 그러한 시간 제한을 두세요. 어디에? 당신의 업무에 있어서. 그리고 play with it, 거기에 맞춰서 역할을 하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일을 하세요. 이 말 되겠죠? 부연 설명 대시 뒤에 보니 turn A into B, A를 B로 바꾸세요. Turn, 뭐를 뭘로 바꿔야 돼? 업무를 완수하는 것을 into 경쟁하는 걸로 바꾸래. 누구와의 경쟁? Against the clock. 시계에 대항해서 경쟁하는 걸로 바꿔보래. 즉 그냥 업무를 완성해야지 이런 게 아니고 시간을 막 확인하면서 내가 시간과 경쟁해서 이겨야지 이런 마인드로 바꿔보세요. So that 뒤에 주어 동사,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이 뜻이었죠. 뭐 할 수 있게? 당신이 가질 수 있도록, 더 큰 성취감을 가질 수 있게. As 주어 동사, 주어가 동사할 때, 그럼 뭐 할 때? 당신이 work toward, 그 업무를 향해서 일할 때. At hand라고 하면은 은근 잘 나오니까 확인하시고 지금 내 손에 쥐고 있는 거니까 내 앞에 당면한 문제라 보면 되겠습니다. 나에게 당면해 있는 그 업무를 완수하는 데 있어서 그냥 완성해야지가 아니고 시계와 함께 경쟁해야지 이런 마인드를 가지세요. 이게 주제문 확실하게 나왔었고 마지막 끝에 부연 설명 확인할게요. 마지막 가서 보니까 뭐라 했냐면은 만약에 당신이 당신의 그 challenge, 도전 과제를 완수한다면은 이제는 try ing, 약간 뉘앙스 차이 있는 거 알고 있죠? Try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앞으로 to 부정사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또 시도해 보는 거였고 try ing 나오면 한번 시험 삼아서 해보세요. 이 느낌인 거죠. 지금은 try ing 틀린 거 아닙니다. 내신 문제에서 혹시 이렇게 나왔을 때 어? Try 뒤에 to 아니야? 해서 틀렸다 하면 안 돼. 지금은 한번 해보세요 뜻이었고 한번 try reducing, 줄이려고 해보래. 뭐를? The amount of time, 시간의 양인데 당신이 당신에게 주고 있는 그 시간의 양을 한번 줄여보세요. 즉 더 줄여보려고 해보고 the next time, 다음번에 네가 뭐 할 때? 유사한 일을 할 때 한번 해보래. 이러한 내적 경쟁이, 즉 내 마음속에서 시간과의 경쟁하는 거, 마감 날짜와 경쟁하는 것이 will help, 도와주겠죠. motivate, 동기부여해주는 건데 너가 뭐 할 수 있게? To focus, 집중할 수 있게 해줘. 더 많이 당신의 업무에 있어서. 쉼표 뒤에 보니 making, 또 뭐 해주면서? 당신을 좀 더 생산적으로 만들어주면서 in the long run, 장기적으로 봤을 때. 주제는 확실하네요. 결국 일할 때 무한정 늘리면서 하지 말고 딱 마감 날짜 정해놓고 하세요. 이 얘기였고 선지 확인해 보니까 업무 처리 창의성 소재 아닙니다. Creativity 언급도 안 됐었고 이 번 가서 보니까 과업 목표를 동료와 공유, 동료와 함께하는 거 아예 아니었죠? 소재 완전 땡.
삼 번 가서 보니 조직에서 신뢰 역시 아니었죠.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시간 제한하세요 뜻이었고 마감 시간은 있지만은 신뢰가 아니었고 사 번에 타인과의 경쟁이 아니었죠. 누구와의 경쟁? 시간과의 경쟁이었죠. 역시 안 되고 마지막 오 번 가서 보니 마감 시간, deadline, limiting time 정하면은 과업에 더 집중할 수 있다고 얘기 나왔었죠. 주제 확실하니까 답 오 번 골라주면 되고 혹시 이 지문을 지금 내신 공부 때문에 보는 친구 있으면은 두 문장 어법 내기 좋은 거 있어서 그것만 짚어줄게요. 주의하실 거 이 부분이 있습니다. 어디였냐면 여기 있었죠. what절 나와 있는데 너는 더 집중할 필요가 있어. 전치사 on 뒤에는 전치사 뒤니까 명사 앞에 쓰이는 거죠. 그럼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오는 거니까 이 자리에 그냥 명사도 올 수가 있지만은 명사 덩어리, 즉 명사구와 명사절까지 올 수가 있죠. 얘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. 지금 그래서 what절이라는 명사 덩어리, 명사절 나와 있는 거니까 맞게 쓰인 건데 이렇게 나왔을 때 시험 문제에 뭐가 잘 나오는 거 하니? 이 on 다음에 what을 쓸지 which를 쓸지 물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하도 많이 전치사 플러스 which를 쓴 거를 많이 본 적이 있어가지고 on which? On which 많이 본 것 같은데? 라고 해서 이거를 골라올 때가 있거든. 근데 주의할 게 뭐냐면은 전치사 플러스 which라는 거는 뒤에 나오는 이 절이 완전해야 합니다. 한번 예를 들어볼게. This is the house. 이게 집인데 in which 그 집 안에서 I live 내가 살고 있어. 이렇게 쓰는 게 in which죠. 그러면 in which라는 거는 in the house를 지금 which로 바꾼 것 뿐이기 때문에 in the house 뒤에는 주어 플러스 live 살다라는 자동사가 들어왔죠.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돼. 그럼 시험 문제 이 자리에서 on which인지 on what인지 물었을 때 뒤에 구조를 확인해 보니까 바로 needs라는 새끼 동사가 나왔죠. 그럼 누가 없나요? 새끼 주어가 없어. 주어가 없기 때문에 절대 which 쓸 수 없는 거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전치사 which 뒤에 누구 나온다? 완전절 나와야 되고요. 전치사 뒤에 what절 나왔을 때 what은 뒤에 무조건 불완전이야. 얘는 무조건 불완전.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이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 확인할 거. 여기 잠깐 보니까 마지막 끝에 이 부분 있죠? 이 문장에서 will help 나와 있는데 help 뒤에 목적어 원래 뭐가 들어오나요? help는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올까 아니면 ing가 들어올까?
앞으로 뭐뭐 할 것을 도와주는 거니까 미래지향적 to 부정사를 써야 되고요. ing 안 됩니다. to 부정사가 들어와야 하는데 help는 특이하게 실이 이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 들어올 수 있지만은 이 to 부정사에 to를 생략할 수도 있어. 그럼 정리하자면은 help 뒤에 목적어 그냥 동사 원형도 가능하고 to 동사 원형 가능한 거죠. 지금 그래서 will help, 어 동사 있는데 motivate 동사가 또 있네. 너 틀렸구나 라고 해서 이 자리에 ing 고르면 안 된다고. ing 목적어 못 취합니다. to 부정사였는데 그냥 to를 생략한 것 뿐이니까 이 자리에 to motivate, motivate 둘 다 가능해. 그래서 두 번째 어법 포인트 이거 확인하시고 motivate 뒤에 목적어 다음에 이 motivate에 걸려있는 목적 보어가 to focus가 되겠죠. 앞으로 뭐뭐 하는 것에 동기부여 주는 거니까 미래지향적. 여기도 마찬가지로 focusing 안 되고 to 부정사 쓴 거 체크하면 되겠습니다. 두 문장 꼭 보시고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 Good luck.